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오늘은 매개변수 방정식의 곡선의 매개변수 방정식 관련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평면 곡선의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 그 연장선상에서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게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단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림을 일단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Y는 fx라는 곡선이 있고요. 두 점, A와 P의 각각의 x 좌표를 우리가 이제 A라고 하고 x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AP를 우리가 S라고 하겠습니다. AP를 곡선 AP의 길이를 우리가 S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제가 해놨네요. A의 coordinate를 우리가 A라고 할 때, 그렇게 되면 A는 X까지 변하는 거죠. A는 A가 X, A는 A, 이 X라는 값이 A에서 X까지 변할 때, 그쵸? 근데 이 S의 값, AP의 곡선의 값이 S니까 이 S는 저번 시간에 곡선의 방정식 배웠죠. integral A에서 X 루트 1 플러스 dx분의 dy 제곱이 되겠죠. 그쵸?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x로 미분을 하게 되면 단순히 루트 1 플러스 dx분의 dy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직선, 요 부분, 요 직선을 우리가 PQ라고 하겠습니다. 곡선상의 점인데요. Q는 이렇게 PQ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는 이렇게 정했고요. 그리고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직선 PQ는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살펴보게 되면 요건 우리가 델타 Y라고 하고 각은 같습니다. 알파로 이렇게 일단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직선 PQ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델타 X의 제곱 플러스 델타 Y의 제곱이 되겠죠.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요걸 풀게 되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루트 1 플러스 델타 X분의 델타 Y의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 미분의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죠. 이것은 바로 델타 X가 0으로 가면 루트 1 플러스 dx분의 dy의 제곱이고 바로 이것이 dx분의 ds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요 pq라는 직선값, 델타 x분의 pq 직선값이 바로 dx분의 ds다.
S의 미분값이 된다. 바로 x가. 그리고 이제 곡선 PQ, 곡선 PQ를 우리가 델타 S라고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곡선 PQ. 그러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직선 PQ분의 곡선 PQ를 우리가 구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S, 그쵸? 델타 S분의 델타 S, 그쵸? 사실 그냥 PQ분의 델타 S인데 델타 X를 나누고 델타 X를 곱한 겁니다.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델타 X가 0으로 갈 때 이 부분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DS분의 DX분의 DS, 그쵸? 그리고 우리가 방금 구했죠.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PQ 직선이 DX분의 DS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PQ분의 델타 X는 델타 X가 0으로 갈 때 DX분의 DS분의 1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1이 됩니다. 그러니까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직선 PQ분의 곡선 PQ는 1이 된다. 그러니까 요 각을 우리가 알파라고 했는데, 이제 요 각에 대한 코사인, 사인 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코사인 값을 살피면 요 각의 코사인 값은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PQ분의 델타 x가 되는 거죠. 그렇죠? PQ분의 델타 x가 되는 거고, 요것을 델타 s로 델타 s라는 것으로 나누고 곱하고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델타 x가 0으로 간다는 것은 델타 s가 0으로 간다는 것과 같죠. 왜냐하면은 델타 x가 0으로 갈 때 PQ분의 직선 PQ분의 곡선 PQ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델타 x가 0으로 간다는 것은 델타 s가 0으로 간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고요. 바로 이것은 뭐냐? limit 델타 s가 0으로 갈 때 PQ분의 직선 PQ분의 곡선 PQ는 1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은 ds분의 dx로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코사인 알파는 그래서 ds분의 dx다 하는 거고요. 사인 알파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사인 알파는 탄젠트 알파 곱하기 코사인 알파죠. 우리가 코사인 알파는 ds분의 dx라고 표현한 상태고요. 코사인 알파는, 그렇죠? 코사인 알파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코사인 알파는 원래 dx분의 dy죠. 그렇죠? 근데 매개변수 방정식을 x하고 y가 이제 s라는 함수로 우리가 둘 다 표현을 하게 되면 매개변수 방정식의 미분법에 의해서 dx분의 dy는 ds분의 dx분의 ds분의 dy가 되겠죠. 또 dx분의 dx는 지워지고 바로 sin 알파는 ds분의 dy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평면곡선의 호의 길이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런 이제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정의와 관련된 이런 이제 각의 삼각함수 값들을 우리가 또 구해낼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이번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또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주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